택배 왔는데 혹시 파손? 아니면 분실? 누가 책임질지 막막하셨죠? 고객센터에 전화하기 전에 이것만 기억하세요. 딱 삼 분이면 보상받을 준비 끝납니다. 오십 초 안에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첫째, 증거를 무조건 남기세요. 택배 박스, 송장, 그리고 개봉하는 과정과 내용물 상태를 연속 촬영하세요. 내용물 손상 시엔 완충재와 함께 클로즈업, 운송장과 구매 내역도 잊지 말고 캡처해두세요. 둘째, 수령 즉시 이십사 시간 내 택배사에 신고하고 사고 접수 번호를 꼭 받으세요. 분실이면 배송 완료 즉시 이의 제기, 그리고 판매자에게도 즉시 알려 사고 접수 번호와 증거를 전달해야 합니다. 셋째, 택배사의 보상 약관을 확인하세요. 기본 오십만 원까지 보상되지만 고가품은 가액 고지가 중요해요. 결제 영수증 등 금액 증빙 서류도 미리 준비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절대 임의로 폐기하거나 수리하지 마세요. 증거 훼손으로 보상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팁들만 기억하면 번거로운 택배 분실 파손 보상 훨씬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소중한 권리 똑똑하게 지켜내세요. 지식페이퍼 구독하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